안녕하세요, 세바스찬입니다. 클래식 기타 응용곡집 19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교재 25쪽이고요. 베아르의 강은 부른다 라는 곡입니다. 저도 처음 들어봅니다. 그래도 연습은 할 수 있죠. 4분의 3박이니까 강약약 쿵짝짝 하시면 되겠고, 이 앞 강의와 마찬가지로 멜로디가 저음에 있고 반주가 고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음에 이번에는 3개의 음의 겹음 IMA로 3음의 겹음이 있죠. 3개의 음의 겹음이 있습니다. 가볍게 손가락 붙여가지고 손끝 붙여서 톡 톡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베이스 강하게, 고음 약하게 가보겠습니다. 미, 솔, 도, 미, 도, 미, 솔, 도, 미, 도, 미 할 때 3번을 살짝 뗐다가 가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미를 강하게 치려니까 이게 3번이 누워가지고 좀 방해를 하네요. 반복이죠. 세 마디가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마디에서 떼고 4번 줄 레, 솔, 시, 파 1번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겹음 너무 세지 않도록 약하게 톡톡 쳐주세요. 다음 레, 미, 파 베이스의 멜로디만 진행되죠. 레, 솔, 시, 파, 미, 도, 솔, 도, 미, 솔, 도, 미, 레, 솔, 시, 파, 솔, 시, 파. 다음 아홉 번째 내려갑니다. 미, 솔, 도, 미, 도, 미, 솔, 도, 미, 도, 미, 솔, 도, 미, 도. 이게 많이 해봤죠? 첫 번째 줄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줄 볼까요? 레, 미, 파, 레, 솔, 시, 파, 미, 도, 솔, 도, 미. 여기까지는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마디 반 정도까지는 똑같습니다. 반복되는 구조네요. 하고 15번째죠. 도, 솔, 도, 미, 미, 도, 솔, 도, 미 하고 끝나게 되겠습니다. 곡은 어렵지 않으니까요. 간단하게 한번 연주해보고 천천히 연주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베이스 강조하고 고음, 겹음 가볍게 톡톡 치는 거, 강약약, 마디의 첫박 악센트 주고 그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니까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